대선 전에 내란과 계엄에 맞서서 같이 싸웠던 야사당과의 공개 약속이 있습니다. 그 약속을 준수하고 실천하는 일들은 지연되거나 미뤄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내란과 계엄을 옹호하고 심지어 윤석열 어게인을 외친 사람에게 나라의 곳간을 맡긴다는 점, 저로서는 환호할 수 없다, 박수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혜훈 지명자가 해명을 하기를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 집회에 갔다고 말하더군요. 그런데 일국의 국무위원이 될 사람이 그런 판단 능력이 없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라는 의심이 듭니다. 그리고 그 후로 국민의힘에서 이혜훈 지명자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은 것을 들었습니다. 저는 내란 본당인 국민의힘이 그런 말할 자격이 있는가라는 점 꼭 지적을 하고 싶고, 향후에 이혜훈 지명자가 민주공화국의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자신의 자리를 탐하는 사람인지, 그리고 그 사람의 전문 능력이 어떠한 건지는 철저히 검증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